안녕하세요. 실시간에 다 봤어요? 시추님, 유니콘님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뭐 할까요? 소통해요. 흠, 그러면 하은아, 집에 타지 말고 그냥 놀기만 해라. 올라올게. 야, 너 진짜로 집에 타는 아이구나. 너 진짜 나빴다. 와, 너 진짜 이런 애인 줄 몰랐네. 너 진짜 인성 쓰레기니? 와, 진짜 너 차단할게. 수고 수고. 아, 그리고 자격도. 헉, 구독자 팔십칠만 명.
어, 알았어. 사고 치지 마. 어, 알았어.
계란새님? 네, 아, 계란새님 진짜 안녕하세요. 진짜 존경해요. 반모 될까요? 걸을 왔어요.